통탄, 통탄. 자, 아플 통자입니다. 여러분 이게 쓸 용자랑 아시죠? 쓸용. 쓸용. 이 대나무 쪽으로 가지고 막 이리저리 가로 세로로 엮어서 만들어요. 그릇을 만들어 쓴 것이 그래서 쓸 용자입니다. 대나무가 이렇게 대나무 쪽을 막 나누고 가로 세로로 막 이렇게 엮어서 바구니 만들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자만 딱 이렇게 뺀 거야. 쓸용.
쓸용.
대나무를 엮어서 그릇을 만들어 쓴다. 쓸 용자입니다. 쓸 용자, 또 우자, 또 쓰고 또 우자의 변형. 또 쓰고 또 씁니다. 우리가 항상 쓰는 길을 말해. 그러니까 길용.
길용.
이게 길용자입니다. 걸어다니는 길을 말하는 길용자. 또 쓰고 또 쓰는 길. 우리가 항상 걸어다니니까. 해봐, 길용.
길용.
그래서 요 길용자는 기호로 외워버리세요. 독립적으로는 안 써요. 다른 거 붙어서 써. 용자니까 이게 들어가 있으면 뭔자가 돼. 용자는 기본으로 되고 비슷하게 바뀌어. 해봐, 용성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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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쓰고 또 쓰고 하는 게 길용자인데 길용자가 들어가 있으면 용 기본으로 되고 용성통이라는 음을 만들어준다. 용자 아니면 송자 아니면 통자가 돼. 이게 들어있으면 무조건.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이게 뭔자라고 이게 다시 한번 이렇게 있으면 뭐예요?
길용.
길에서 힘을 써. 힘을 쓴 사람 사내. 용기 용자야. 길에서 힘을 쓰니까 용기가 있단 말이죠. 그게 용기 용자예요. 이게 용기 용자. 근데 요걸 이렇게 많이 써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밭전으로 변한 거 이게. 산의 남자가. 산의 남자는 밭에서 힘을 쓴 사람 산의 남이었죠. 여기 산의 남자인데 원래 이것은 요것이 원래 요자인데 길에서 힘을 쓴 게 용기 용자, 날렐 용자인데 요걸 이렇게 산의 남, 요거 쓸 용자가 밭전으로 바뀌어 산의 남자로 바뀌어가지고 또 우자가 있어. 이렇게 바꿔 써도 된다고. 사내가 또 날래네 또는 용기가 있네 해서 용기 용자, 날렐 용자. 근데 원래는 이겁니다. 길에서 힘을 쓴 게 용기 용자, 날렐 용자고 산의 남자를 가끔 바뀌어서 그냥 같이 쓴다. 용기 할 때 용자. 산의 남자는 이제 이렇게 밭전자 힘력자, 밭에서 힘을 쓴다 해서 산의 남자다. 이게 된 거죠. 자, 그러면 뭐야? 아까 이 용자, 길 용자가 있으면 어떤 의미 된다고? 용성통.
성통.
근데 그 중에 통이 된 거죠, 통. 자, 근데 자, 지금 아파. 저 길에서 뭐 했어, 지금? 아팠죠? 길에서 이거 병력자 설명했죠, 이미?
예.
혹시 안 보신 분들이 위해서 침대야. 침대 다리야. 침대 다리, 침대. 사람이 누워있어. 머리 부분 두자, 머리 부분 두. 사람이 누워있어 아파서. 이거 좀 바꾸면 누워있는 모양 머리 부분 두는 그대로 두고 침대를 옆으로 세워. 세우니까 되잖아요. 아파서 누워있는 모양이잖아요. 병이 들었다. 병력 또는 병질 안자라고 했고, 이건 병입니다. 아프다 이 말이야. 이게 용성통인데 통이 됐고, 요것 때문에 음이 통이 됐고, 병이니까 아플 통자. 또는 길에서 병이 들었네. 길에서 병력자, 병이 들었네. 아프네. 아플 통. 통증. 그죠? 통증. 해봐. 근데 이제 요것 때문에 용성통증이 통이 됐고 아프다. 아플 통자. 바로 외워지잖아요. 통한, 통탄, 탄식한다. 아프게 탄식한다 말이죠. 통탄하다. 통탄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쓰죠. 아프게 탄식하니까 몹시 탄식한다 말 아니에요. 여기 있네. 아프게 탄식함. 요 말은 제가 넣는 거예요. 이것은. 일반 사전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대로 아프게 탄식한다. 이렇게 먼저 직역을 하라니까. 자, 아프게 탄식한다를 뭐라 그래?
통탄.
통탄. 다른 말로 뭐라 그래? 몹시 탄식한다. 이렇게 하라고. 이런 식으로 공부하라고.